어, 자, 오늘 이렇게 어, 멋진 분들 만나서 영광이고요.
전 이게 편하긴 한데 사실.
의외로 괜찮아요. 의외로 많이 괜찮고요. 안장을 조금만 어, 일 센티미터만 뒤로 하면은 어, 어, 예.
네. 아, 안장 뒤로요?
나도 나도.
음, 돌려보세요.
얼마 안 타는데 최고가 삼 단이면.
나 다, 나도 다 나들어야 돼.
뭐, 좋습니다.
아, 네.
그리고 타실 때 여기 잡고 타시잖아요.
네.
어, 타실 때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어, 자세를 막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힘이, 힘이 들수록 다리보다는 엉덩이에 더 집중을 해주세요.
네. 네네. 자세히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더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여성분은 어, 안장이 너무 낮아요.
안장이?
이렇게 타면 무릎이 다 아작이 납니다.
에이.
일 센티미터 올렸고요. 다시 타보세요. 예, 좋습니다.
어. 어, 너무.
음, 음, 좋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오, 자세 좋아요. 자세 좋고요.
어, 자세 좋대.
그래서 주의하실 점이, 자, 허리를 너무 피시게 되면은 이 복근에 힘을 못 줘요.
네.
그러니까 약간 복근을 살짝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계속 타시면 돼요. 배에 힘을 살짝 아랫배에다 힘을 주시고. 왜냐면 이 코어, 복근의 힘이 다 빠져버리면 막 이런 자세가 될 수가 있어요. 얘가 잡아줘야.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명심할 게, 기록을 단축할 때 명심할 게, 아무리 힘들어도 왼발 오른발에 힘을 오십 대 오십을 똑같이 준다는 생각을 항상 해주세요. 그래야 자전거가 똑바로 나갑니다. 막 오른발이 내가 보통 세거든요. 사람들이 막, 막 이렇게 밟다 보면 막 난리가 나요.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왼발 오른발을 집중하시고 정확한 자세로 다들 멋진 마지막 날 최고의 기록과 최고의 그걸 가지고, 기록이 좋아진다는 건 내 몸도 그렇게 많이 변화되고 체력도 좋아졌다는 거니까, 신장이 두꺼워졌다는 거니까요.
네. 네.
한번 멋지게 땀 흘리시고 어, 기분 좋게 어, 유종의 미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좀 그러게.
어, 남, 남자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을 좀 더 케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뭐, 뭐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아니, 전혀. 전혀.
스포츠.
제가 있잖아요. 저는 괜찮아요. 제가
여기 또 여성분을 좋아하는.
아, 절대 남자.
다 이해하시죠? 네, 이해하시죠?
절대 남자 가까운 거 싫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자, 마음에 준비하시고 호흡 크게 열 번만, 열 번만 가슴 그 최대한 몸 안에 산소를 넣어주기 바랍니다.
네.
자, 가슴으로 숨 쉬지 마시고 가슴보다 더 큰 배, 우리 폐가 숨어있는 복부 쪽에다가 산소를 많이 넣어주세요. 네, 자, 준비되셨죠?
네, 스타트 하겠습니다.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십 초 후에요.
자, 한 팔십, 내가 가진 능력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팔십 퍼센트 정도? 백 퍼센트는 안 돼요.
예, 좋아도 어느 정도 뻑뻑하게. 너무 빨리 돌아가면 안 돼요, 다리가. 다리가 너무 빨리 돌아가면은 금방 지쳐요. 호흡이 너무 빨리 올라옵니다. 한 삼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좋아요. 그렇죠. 엉덩이, 엉덩이. 자, 호흡 크게.
화이팅, 화이팅!
네, 호흡 크게. 좋아요. 자, 호흡 크게. 자, 살짝 아랫배에다가 긴장감 주시고, 허리 너무 펴지 마시고 살짝 숙여주시고요.
Oh my god. 전화.
네, 전화 괜찮아요. 자, 호흡 크게. 자, 화면 보지 마세요. 그냥 멀리 보고 가세요.
아, 갈까요?
예, 예. 이 데이터의 노예가 되시면 안 됩니다. 자, 내가 빠르다 그래가지고 속도를 조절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내 몸이 느껴야 돼요. 자, 멀리 보시고.
어미.
그렇죠. 자, 좌우, 좌우, 좌우.
아, 무릎 아픈데.
자, 자세 너무 좋아요. 자, 너무 밟으려고만 하지 마시고 엉덩이 쪽에다가 더 파워를 넣으시고. 좋아요.
엉덩이.
자, 좋습니다. 호흡 크게.
아야, 일 킬로도 안 탔어.
어, 벌써, 와, 벌써 일 점 삼 킬로미터 탔어요. 자, 다 왔습니다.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화이팅!
호흡 크게. 자, 너무 힘들면 눈을 감으셔도 돼요. 자, 호흡 크게. 자, 우리 이거 마, 자기 스스로 깎아먹는 행동이에요. 자, 엉덩이, 엉덩이. 무릎에 힘 빼고, 엉덩이. 힘 호흡 크게. 다 왔어요, 다 왔어. 거의 다 왔어요. 자, 자, 오백 미터가 남았을 때는 내가 가진 모든 힘을 쏟아냅니다. 호흡 크게. 페이스 조절.
어, 잘못했는데?
어, 좋아요. 더 잘 타신 것 같은데요? 옆에 분보다 더 잘 타신 것 같아요. 호흡 크게. 자, 호흡 크게, 호흡 크게. 아, 이분은 상금 더 준다니까 더 신나게 들어갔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신나. 호흡 크게. 자, 이거 자신 깎아먹는 행위예요. 손 잡으시고, 고개 흔들지 마시고, 배에 힘주고, 엉덩이. 엉덩이. 자, 힘주시고, 허리. 복근, 호흡 크게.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똑같이. 좋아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칠백 미터 남았어요. 호흡 조절.
아니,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
어, 나이스.
자, 엉덩이, 엉덩이. 멀리 보시고. 제가 오백 미터 마-, 나오면 말씀해드릴게요. 호흡 크게. 자, 땡치기 해주시면 안 돼요.
어, 나이스.
더 호흡 깊고 크게. 오백 미터! 크게!
우와! 어디 나가?
달려!
화이팅!
달려! 자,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Go, go, go!
자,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어, 다 찔러요, 더! 아! 자, 남은 이백오십 다 써. 꼬린이에요, 꼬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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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마지막 백 미터! 백 미터! 백 미터!
화이팅!
백 미터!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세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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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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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아, 됐어요.
오, 어떻게 됐어?
삼 분 십 초.
어, good shot, good shot.
아, 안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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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미터. 자, 이제 다 짜내세요. 내가 가진 모든 힘을.
아, 안 됐어.
내가 가진 모든 힘을 다 쓰세요.
아, 팔 미터인데?
자, 오늘 마지막인 것처럼, 자, 삼백 미터 꼬리 일곱 직전입니다. 와, 좋아요, 좋아요. 아, 다 왔어요. 자, 뒤에 분 이길 것 같아요. 자, 좀 더, 좀 더, 좀 더. 백 미터, 꼬리. 전력 질주! 아, 백 미터 달리기! 아, 아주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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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
부드럽게 엉덩이로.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호흡 크게. 호흡 크게.
중이로.
어, 좋아.
아, 중간에 전화 와서, 아, 아, 오버페이스 했어.
아,
아,
좋아요. 자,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가자! 자, 이백 미터. 자, 이백 미터. 자, 금방 도착합니다.
아, 사 분 안에 들어왔다. 오.
자, 껌 한번 씹으면 도착합니다.
와.
자, 껌 한번 씹으면
어.
아, 힘들어.
도착해요.
전화만 왔으면 더 훨씬 좋았겠네.
예?
전화만 왔으면.
예, 그러니까.
껌이.
아, 전화, 전화 오니까 이게 다시 속도가.
아, 껌이.
오, 고생하셨습니다.
아,
최고 달성했습니다.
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쌤이 옆에서 그냥 타주네.
어? 완주만 하셨네요.
아, 오버페이스 한 것 같아.
아, 오늘 너무, 어제 밤에 너무 무리하신 것 같아요.
진짜 신혼이다 보니까.
아, 신혼만 아니셨으면 아마 이 분대까지 들어왔을 거예요.
아,
아, 어제.
금세 들어오셔서.
어.
아,
어,
모든 분들이 이제 거의 최고로 세우, 세우셨고요. 한 분만 신혼을 즐기시다가 실패했습니다. 아쉽습니다.